존나 팠어야 되는데.
뺄 때 빼고. 아니, 그거는 경험이니까.
거의
어, 뺄 때 빼고 니 할 때 하고 하는 거는.
그걸 지금 구분을 못하겠어가지고 멍뚱하게 힘만 쓰고
아, 뭐 항상 이런 거 대회 경험하면서 하면 경험. 맞아, 대회 경험 남아. 아유, 좋다.
운동화 너무 강하나요? 운동화 너무 강하나요? 제가 보기엔 어떤 것 같습니다. 오십 번에 나올 수 있어.
아, 이거 공, 공 실렸다, 공 실렸다.
바꿔 바꿔.
아, 더, 동화 바꾸자. 종훈, 종훈, 아, 동현이.
동현
저 안경.
동현이 들어가.
아, 까는 것 같아, 까는 것 같아.
어?
같은데요?
가는 거 같아? 어.
아, 렌즈 끼고 와야 돼. 형, 이거 잠깐만 찍어.
렌즈 끼고 왔어?
렌즈 껴야 돼.
아, 껴야 돼. 아, 껴. 아, 다 당길게, 일단 당, 당길게, 당길게. 미리 꼈어야지.
재현이가 왜 실수 실수 많이 하는
아, 재현이랑 교체하라.
요즘 저거 껍질가 너무 같아.
아, 종훈 창현이랑 교체하고 상욱이, 상욱이 재현이랑 교체 좀 해줘. 아, 렌즈, 아, 왜 안 꼈노?
다음에 깰게, 다음에 깰게. 아, 나.
종훈 바꿀 준비하라니까.
수비 하나.
아, 왜 연치, 연치나 한번 이겨보자.
연치 연치 한번 가보자.
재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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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현.
재현이 형, 재현이 형. 빠른 뭐.
욱처리, 욱처리, 욱처리.
수고했어요.
너무 잘하잖아.
우리가 못했다. Good, good.
돌아와 돌아와 돌아 돌아와.
심판이 존나 가비네.
욱철이 좋아, 욱철이 좋아. 욱철이 top으로 가.
주빈아, 창현이랑
그 오른쪽에서 초롱이 걸리는 거 알지?
창현이 형, 창현이 형.
경이하고 다 있더만.
아, 시버지 하노.
앞선 우리말 슛 쏘면은 바로
소리도
Good shot.
까비. 돌아가 돌아가.
백코트 하자.
손 놓지 말고.
하지 말고 안 다치게. 동아야, 스텝 뺏기지 마.
정말 잘
아니, 왜 이렇게 늦어? 니 이제 왜 이렇게 늦는데? 우리 와서 바로 렌즈 안 꼈나? 너 그렇지. 준비해. 앉아. 모자 벗어. 그리고
동아야 너도 들어가. 너 들어가.
동현아, 모자 준비해.
렌즈 껴야 된다. 렌즈 껴야 돼. 안경 안경. 동아 동아.
동아.
동아 쉬어.
민수 센터야. 나가지 말고 계속 안에 있어. 다음 경기 계속 안에 있어. 나가지 말고.
방금 방금 어디 반칙이에요?
민수야, 쳐줘 센터라고.
어디에요? 지금 까다로운 사람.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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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오케이, 규민아 돌아가. 잘했어, 잘했어.
Back back back.
선수가 계속 먹네. 선수가 계속 먹네.
아까 심리적인 압박감이 없으니까 아까 편하게 던지는 거야.
드리블 쳐도 돼, 종우야 괜찮아.
어, 오케이.
어이구, 까비 까비 괜찮아. 백코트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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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규민이 백, 규민이
규민아 백코트 그거 하지 마. 그거 못 뺏어 어차피.
볼 받아줘.
까비 까비. 민수 백코트 뭐해? 민수야 백코트. 아, 왜 이렇게 어렵다. Line up, line up.